오늘은 절제 카드를 중심으로 타로카드 독학할 때 카드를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실전의 적용은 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타로카드 해석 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카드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어, 뭔가 고민하고 있구나, 뭔가 밖을 내다보고 생각하고 있구나, 뭔가를 꿈꾸고 있는 듯한 모습이구나, 이렇게 이미지가 확연하게 보이는 데에 반해서 확실히 한눈에 이미지를 딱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자, 이런 느낌을 받으셨다면 정말 카드를 잘 보고 계신 거예요. 물론 이 절제 카드가 뭐 불분명하다, 뭐 애매하다, 이게 이제 카드의 메인 키포인트는 아니지만 이 절제 카드의 메시지는 어느 한쪽에도 극단적인 치우침이 없는 중용의 상태를 말하기 때문에 한눈에 딱 카드를 파악할 수 있으려면 어느 한쪽에 딱 분명하게 메시지가 치우쳐져 있어야 이거는 반드시 어떤 상황이구나, 이게 딱 파악이 가능하잖아요. 어, 그런데 카드의 메인 포인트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카드를 한눈에 파악하기도 어려운 거죠. 그 카드를 보면은 어, 천사가 어, 두 잔의 물을 어, 섞고 있죠. 그러니까 어, A 물도 아니고 B 물도 아니면서 동시에 A 컵의 물이기도 하면서 B 컵의 물이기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애매하다, 이게 메인 포인트가 아니라 A에도 치우침이 없고 B에도 치우침이 없는 그냥 그 자체를 말하려는 어떤 은유적인 상징인 거죠. 그리고 발도 보면은 한쪽 발은 물에 있고요. 그리고 또 한쪽 발은 땅에 딛고 있죠. 땅에 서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물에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느 한쪽에도 치우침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중용의 메시지인데, 중용이라는 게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게 어, 중간 형태구나, 어, 이거는 아닌 겁니다. 뭐 여기가 빵점이고 여기가 백 점이면은 어, 한 오십 점 정도 되나 보다, 이렇게 수치로 이해하기 쉬운데, 중간 형태가 아니라 중용, 그러니까 어느 한쪽에 극단적으로 치우치지 않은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 등 뒤에 보면은 길이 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중도죠. 그러니까 중용의 상태로 나아가는 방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눈을 감고 있다는 것도 자신의 이제 내면의 소리에 집중하는 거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 외부의 영향에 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중심을 잡고 있는 카드다, 이렇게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그 중용의 자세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떠한 대상이나 어떠한 그 사실을 마주했을 때 어, 의미 부여하지 않고 어, 사실을 어, 있는 그대로 어, 볼 수 있어야 어, 중용의 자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어떤 걸 봤을 때 나의 어떤 주관적인 견해나 기준에 의해서 뭐 감정이 어떤 어느 한쪽으로 뭐 화가 난다든지 뭐 슬프다든지, 이거 감정이 치우친 거잖아요. 또는 이 상황은 반드시 이런 상황이야, 저건 틀렸어, 저건 옳아, 이렇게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도 역시 중용에서 벗어난 상태죠.
그냥 사실을 있는 그대로 직시하는 것 자체가 이제 중용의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책에서도 이제 외부 영향에 흔들림이 없는 상태다 이렇게 메시지를 적어놨는데, 이 상황 자체를 보더라도 사실은 어느 한쪽에도 극단적으로 치우침이 없는 상황이에요. 조금 더 내담자 기준에서 제가 의미를 좀 적어놨죠. 그 이유가 우리가 그 타로 카드로 묻는 질문 자체가 욕망의 질문이잖아요. 이게 어느 한쪽에 치우치길 바라는 형태의 질문이죠. 그 내담자의 질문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게 어떠, 어떻게 본다면 어, 내 의지대로, 내 욕망대로 상황이 따라와 주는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답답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데 어, 절제 카드의 메인 포인트는 사실 답답한 상황이라기보다는 극단적으로 치우침이 없는 상태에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 욕망을 내려놓고 정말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사실 그냥 이렇게 길이 뚜렷하게 어, 보이는 상황이에요. 내가 너무나 어, 성급하게 이렇게 판단하려고 했구나, 뭐 이럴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어, 그런데 그 욕망의 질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 답답해, 애매해, 불분명해 이렇게도 느낄 수 있다. 이런 것까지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실전에서 어, 이 절제 카드가 어떻게 또 적용될 수 있는지 한번 실전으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보통 상대방의 마음을 물을 때 특히 뭐 짝사랑인 이런 상황에서 이 절제 카드가 조금 더 애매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 상대방이 날 좋아하나요, 안 좋아하나요? 이 질문 자체가 어때요? 뭐 좋아하는 게 아니면 반드시 뭐 안 좋아하는 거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이미 답을 내려놓고 보기 때문에 해석 이전에 이미 답이 정해져 있죠. 그러니까 카드가 쉽게 해석이 되지 않는 거죠. 특히 이제 절제 카드처럼 이제 중용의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카드는 더 이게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좋아하지 않으면 반드시 뭐 싫어한다, 안 좋아한다 이렇게 딱 구분지어서 있지 않거든요. 이성으로서의 마음은 아직 아니지만 상대방한테 뭐 호의를 가지고 있다든지 뭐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데 뭐 아직 뭐 적극적인 상태는 아니라든지 이렇게 사람의 마음이 단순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런데 날 좋아하냐, 좋아하는 거 아니면 뭐 싫어한다, 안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둘 중에 하나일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카드를 보면 당연히 해석이 안 될 수밖에 없죠. 두 장의 카드를 랜덤으로 뽑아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가운데 두고 카드를 두 장 뽑고요. 달 카드를 보면은 개인지 늑대인지 알 수 없는 상징도 있고, 뭐 겉은 딱딱한데 속은 연한 이중적인 가재도 그려져 있고 여러 가지 상징물들이 그려져 있어요. 그런데 쉽게 생각해 보면 밤하늘에 어, 달이 떠 있는 상태, 그 상황에서의 모든 장면을 나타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밤하늘의 달빛에 의지해서 모든 걸 판단하려고 하면 어때요? 어, 극단적으로 어, 정보량이 적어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어떤 상황인지, 뭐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확실히 알 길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카드의 상황을 보면은 분명히 나아가야 될 길은 있어요. 다만 그 정보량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맞는 길인지, 길은 또 어디에 있는지 확실하게 판단이 어려운 상태예요. 쉽게 판단하기 어려운 어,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안에서 사람은 뭐 두려움을 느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많이 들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절제 카드는 어느 한쪽에도 치우침이 없는 상태죠. 이미 우리가 앞서 카드에 배웠고, 마지막 카드는 완드 오 번인데, 어, 사람들이 어, 완드를 들고 서로 어, 부딪히는 상황이에요. 네, 부딪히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완드는 사람의 일이자 행동이자 어, 어떤 욕구이자 또 비즈니스적으로 본다면 뭐 일의 진행을 말할 수도 있고, 그쵸? 사람의 뭐 에너지를 나타낼 수도 있고 그런 원소잖아요. 근데 그게 부딪히는 상황이에요. 이게 만약에 한 개인의 어떤 상태를 의미한다 그러면 한 명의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나 행동이나 욕구가 부딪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쓸 수 있는 에너지가 한 곳에 집중되지 못하고 어, 분산되는 상태죠. 근데 객관적인 사실, 그냥 큰 전체적인 상황으로 보면 어때요? 여러 사람들의 일이 부딪히는 상황일 수도 있고, 여러 사람들의 어떤 주장이나 어떤 액션이 부딪히는 혼란스러운 상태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그게 또 이제 실전적으로 의역하면 뭐 경쟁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또는 진행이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여기도 신경 써야 되고 저기도 신경 써야 되고 여러 가지로 어, 분산되어 있는 이런 어, 상황을 나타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어, 큰 메시지로 본다면 하나에 집중되지 못하고 이것도 신경 써야 되고 저기에도 에너지를 투입해야 되고 여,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여러 일들이 많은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나는 상대에 대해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상대는 나에 대해서 어, 마음이 어떨까요? 이렇게 물어봤다고 해볼게요. 먼저 직역을 해보면 상대방은 나에 대해서 판단할 정보가 부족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아군인지 적인지 친구인지 이성인지 뭐 나아가야 되는지 멈춰야 되는지 불분명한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판단하기 어려운 마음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어느 한쪽에도 치우침이 없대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냥 만약에 뭐 직장 동료 사이라면 당연히 뭐 직장 동료 사이에 해야 되는 일을 그냥 하고 있을 뿐 어, 이게 뭐 친구로서 대하려고 하는 행동인지 뭐 이성으로서 대하려고 하는 행동인지 딱 의미 부여하지 않은 상태란 말이에요. 그냥 어, 순리대로 그냥 하고 있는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게 내담자가 상대방에 대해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의미 부여를 해서 이제 오해를 하는 것이지, 상대방 입장에서는 뭐예요? 아직 확실한 결단, 판단을 하지 못한 상태예요. 그래서 그냥 어느 한쪽에 치우침이 없이 그냥 해야 될 일을 하고 있는 거, 그냥 집중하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 결과 어때요? 어, 상대방과 나의 인간관계죠. 인간관계에서 상대방의 행동이 이거에도 집중하지 못하고 저거에도 집중하지 못하고 저거에도 집중하지 못하고 여러 일들을 하고 있는 것처럼 그런 상황으로 보인다는 거죠. 무슨 얘기예요? 뭐 이랬다 저랬다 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대할 때도 있고 뭐 저렇게도 대할 때도 있고 딱 뭐라고 판단하기 어렵고 그냥 상황에 맞추어서 그 행동도 따라간다는 거죠. 나에 대해서 아직 뭐 친구인지 이성인지 뭐 어떻게 딱 판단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게 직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얘기한 거지, 그냥 의역으로 간단하게 얘기하면 나에 대해서 뭐 잘 모른다, 아직까지는 뭐 관심이 크지 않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냥 카드 자체로 뼈대적인 상황으로 인식하고 해석은 주변 카드와 연계라든지 질문의 적용을 통해서 스토리텔링을 하고 의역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카드가 마음에 나오면 무슨 의미다, 뭐 결과에 나오면 무슨 의미다, 돈에 나오면 무슨 의미다, 이렇게 외우셨던 분들은 어, 이 과정이 조금 번거롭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다시 돌아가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돌아가는 게 아니고요. 당연히 그냥 해야 되는 연습 과정인 거예요. 절제 카드뿐만 아니라 어떤 카드가 실전에 나왔을 때 해석이 안 된다는 거는 이 과정을 생략하고 그냥 카드를 실전에 나오면 어떻게 해석하면 돼, 이렇게 최종적인 의역된 형태의 어떤 그 문장이나 키워드로 외웠기 때문에 해석이 안 되는 거거든요. 어, 카드를 공부하실 때는 이 카드의 상황을 그냥 있는 그대로 인식하는 연습을 하시고요. 실제 해석할 때는 주변 카드와의 연계된 스토리텔링, 그리고 질문을 적용했을 때 의역, 그거를 기억하시면서 어, 이 카드에 뼈대적인 상황이 이런 카드와 어울렸을 때는, 또 이런 질문에 적용됐을 때는 이런 식으로 또 스토리가 만들어지는구나, 여기에 중점을 두어서 연습을 하시면 어떤 상황에서 이 카드가 나오더라도 쉽게 응용이 가능하고 유연한 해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카카오톡 채널 타로 알려주는 남자를 친구 등록하시면 가장 빨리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